안녕하세요. 밀양 오케이 부동산입니다. 나도 시골에 땅 있다 외쳐보자고요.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 범평리 소재 대지면적 사십 평, 국유지가 약 열아홉 평 있습니다. 자연취락지구로서 건폐율 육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. 수산에서 십 분, 남밀양 아이씨에서는 십오 분, 창원권에서 삼십오 분입니다. 소자본으로 주말농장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소자본으로 주말농장용 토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정남향 땅으로 오 미터 도로 잘 접한 소형 토지입니다. 지목은 대지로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건폐율 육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. 대지면적 사십 평, 국유지가 약 열아홉 평 있습니다. 작지만 작지 않은 소형 토지입니다. 잔돌로 옆 토지와 경계 표시를 해두셨습니다. 먹거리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수산에서 십 분, 창원권에서 삼십오 분, 남밀양 아이씨에서 십오 분입니다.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주변 혐오시설 없으며 소자본으로 주말농장에서 힐링하실 분께 추천합니다. 지목이 대지라 작은 주말주택을 바로 지을 수 있습니다. 옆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매매 금액은 삼천만 원입니다. 백 세 시대 소자본으로 직접 가꾼 유기농 채소와 야채, 각종 유실수, 도로와도 단 차이가 없습니다.
농사 경험 없더라도 이 정도면 나도 주말 농장 있다고 외쳐봐도 될 것 같은데요. 가까이 면사무소, 마트, 관공서도 있습니다. 작지만 결코 작지 않습니다. 왜냐고요? 국유지가 약 열아홉 평 정도 더 있습니다. 소자본으로 주말 농장 이만하면 되겠죠? 마을 옆이라 수도, 전기, 오폐수까지 걱정 없습니다. 소형토지는 귀한 물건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